안녕하세요. 마인드제로 29강. <laughs> 네, 이제 마지막 5주차 과정이 나왔습니다. 지금 4주차를 마치시고 5주차까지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네, 정말 잘 오셨어요. 저희가 뭔가 하나 마음 먹고서 꾸준히 한다라는 게 참 쉽지 않고요. 특히 21일 넘기기 어렵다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참 저희가 2, 3주가 고비라고 하는데 4주를 넘어서 5주차까지 오셨다라는 건 여러분의 굉장한 인내와 끈기, 목적의식 이런 부분들이 발휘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29강 오늘은요. 이제 5주차로 넘어가면서 여러분들과 미래에 대한 불안을 그럼 어떻게 내가 더 나에게 좋은 힘으로 선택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29강은 긍정확언을 성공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저희 마인드제로 5주 과정도 다시 한번 좀 점검하고 가야 되겠죠. 자, 이 마인드제로 5주 과정은 어떻게 되어 있냐 이제 여러분 다 아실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 1주차 알아차림을 열심히 저희 연습했습니다. 그리고 2주차에 다시 나를 제대로 보고 내 내면의 그 프로그램, 뇌의 프로그래밍을 다시 한번 바꿔야 되는 그런 과정을 보셨고요. 그 다음에 나의 과거 속에 남아있던 미해결 과제들 여러분 풀어보는 방법 배우셨고, 그리고는 이제 마지막으로 지난주에 저희가 나의 진짜 힘들을 시드 파워로 모으면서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또 이제는 미래에 대해서도 나의 선택을 갖고 가는 것, 이 부분 같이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은 긍정확언에 대한 부분인데요. 여러분들 긍정확언이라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그렇죠? 나는 어떤 힘을 갖고 있다. 나는 인내의 힘을 발휘한다. 나는 미래에 어떤 어떤 사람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런 식의 나 자체에 대해서 내가 바라는 모습을 문장으로 만들고 그 문장을 계속 나한테 읊어주면서 그렇게 될 거라고 나의 무의식에 이제 힘을 주는 건데요. 저 같은 경우에도 그 긍정확언문을 어떻게 제가 활용했었냐면, 돈의 속성 책의 저자이신 김승우 회장님께서 내가 원하는 것이 있으면 100번씩 100일을 써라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제가 좀 간절한 마음이 있어서 제가 정말 공책을 마련을 해서 한 문장으로 만들었어요. 나는 그때 제가 수입으로 했던 것 같아요. 나는 한 달에 얼마를 번다. 네, 이렇게 100번씩 100일을 썼는데요. 100일을 제가 매일 다 쓰지는 못하고 한 5달에 걸쳐서 썼던 것 같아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썼죠. 그랬더니 공책 2권이 나왔거든요. 그런데 1년이 가고 2년이 가고 3년이 가도 이루어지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역시 그건 그냥 하라는 건가 보다 했는데 제가 만 3년이 지나서 정말 그 꿈이 이루어졌어요. 물론 제가 이런 것들을 쓰지 않았어도 이루어졌을 수도 있겠지만 저의 무의식에서 내가 그렇게 썼다라는 건 그만큼 간절했다는 거잖아요. 저희 무의식에 전달해주고 또 그렇게 될 것이다라고 중간중간 저한테 지지를 해주면서 이런 저의 소망을 이룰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긍정 확언문을 먼저 만드시는 거예요. 나는 어떤 어떤 삶을 살 것이다. 나는 어떤 사람이 될 것이다. 나는 뭐 주변 사람들과 잘 이렇게 화목하게 살아갈 것이다. 나는 나의 꿈을 발휘하면서 살 것이다. 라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긍정 확언문을 만드시고 이렇게 저처럼 쓰셔도 좋고요. 아니면 스스로한테 읊어주셔도 돼요. 제가 아는 선생님은 그 스마트폰에 녹음을 하신대요. 나의 목소리로 녹음을 하고 출근길에 그걸 듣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내가 나한테 이야기해 주는 거죠. 이것이 저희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이 무의식의 힘에 전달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또 어떤 책에서도 읽었는데 이 긍정 확언을 하는데도 성공하는 사람이 있고 실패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실패하는 사람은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내가 이 긍정 확언은 하지만 이루어질까? 에이, 안 될 거야 라고 내면에서 그것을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것에서 어떤 기쁨을 얻지도 못하고 또 그것을 이루는 것도 현저히 적었다라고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희가 정말 이것이 이루어질까 안 이루어질까, 이게 과학적일까 이렇게 저의 어떤 자의식으로 따져보기보다는 될 거야 라고 믿는 여러분의 힘을 선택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이 꿈꾸시는 것들, 소망하시는 것들이 이루어질 확률이 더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미래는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여러분이 그쪽에 물을 주고 햇빛을 주는 그쪽에 훨씬 더 영양분을 받아서 씨앗이 잘 트겠죠. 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미래의 모습에 맞게 긍정 확언 문을 만드시고 그리고 그것을 이렇게 읊어주시거나 적으시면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오늘 미션은 바로 긍정 확언문 만들기예요. 매일 아침 나에게 들려주고 싶은 긍정 확언문을 만들어 보세요. 한 문장이어도 되고요. 뭐 여러 개의 문장으로 만드셔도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싶으신지 먼저 생각해 보시고 문장으로 만들어서 나에게 들려주세요. 네. 그렇게 되면 그 미래가 어떤 일이 발생할지는 아무도 모르니까요. 네. 자, 그러면 오늘 저희 이렇게 미션도 여러분 기분 좋게 해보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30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